안녕하세요. 실전경매 리옥션티비 홍수기 대표입니다. 요번에 입찰건 때문에 바빠서 이제야 유튜브 영상을 올리게 된 점 일단 양해 부탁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물건이 정말 아쉬운 물건이라 과정을 갖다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물건의 특징은요, 여기 일산 삼 호선 덕이역이 확정이 돼 있는 물건지에 있는 거고요. 다음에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 물건이에요. 근데 인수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듯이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는 물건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 다세대 빌라고요. 그리고 건물 면적이 십오 점 팔일 평이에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짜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선순위 임차인 인수 부분 때문에 보증금이 얼마인지 권리신고를 안 했으니까 모르겠죠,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입찰하기가 두려운 물건이죠. 얼마나 인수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자, 그 부분을 갖다가 한번 파헤쳐 볼 거고요. 저희는 요걸 지금 요 선순위 임차인 부분을 갖다가 깰 수 있는 부분을 갖다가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을 해서 입찰을 결정을 했고요. 자, 저희는 삼 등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입찰 세 명이에요. 입찰 인원수 세 명인데 제가 예상한 거는 한 두 명에서 네 명 사이에 들어오겠구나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 명 정도 들어와서 야, 우리가 낙찰 받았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대부업체 관계자만 안 들어오면은 저희가 일 등할 자신이 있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일단 여기 대부업체하고 통화하려고 엄청나게 많이 노력했습니다. 근데 통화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통화, 내가 사방팔방 노력해서 통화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도 통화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죠. 왜냐? 이 사람들이 키맨이거든요. 만약에 무상거주 확인서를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들이 갖고 있을 거고, 만약에 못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들이 못 갖고 있겠죠. 이 사람들이 키맨인데 아무리 연락해도 연락이 안 됐습니다. 저희는 이 사람들 통해서 깨는 방법을 알아낸 게 아니라 저희는 임장을 해서 알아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런 상황인데 과연 입찰가 산정을 몇 프로 정도 하실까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입찰 세 명 중에 사순신고 육십오 퍼센트를 갖다가 저희가 썼고요. 삼 등이 얼마를 쓰셨냐면은 삼 등이 여기 구천만 원에서 조금 더 쓰셨습니다. 이분은 아마 인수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뭐 아니면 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서 입찰을 하신 것 같고요. 저희는 나름대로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했지만, 자, 결국은 일 등은 이렇게 칠십일 점 팔육 퍼센트, 거의 칠십이 퍼센트를 쓴 거죠. 이 분이 낙찰을 받아갑니다.
자, 낙찰을 바꾸세요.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이 낙찰 받으신 분이 노부부예요, 노부부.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을 쫓아나갔습니다. 근데 그 옆에 연세 있으신 분이 낙찰 받으면 영수증을 갖다가 주는데 그 영수증을 갖다가 의자에 놓고서 사진 촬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궁금해서 그분한테. 아, 이거 선순위 임차인 있는, 있는 거 아시고서 입찰하셨나요? 그랬더니 아, 예, 무상거주 확인서 갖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자, 결국은 이 대부업체하고 어떤 방법으로 연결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은 연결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대단한 사람이라고 보고, 자, 저는 이 대부업체에 관계된 사람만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일 등 할 자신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결론은 일 등을 못했습니다. 인정합니다. 자, 여기가 보신 것처럼 삼 호선 대화역서부터 파주 연장안이 확정이 됐습니다. 서구 덕이역 예정지 바로 앞에 있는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미래가치 또한 또 높겠죠. 자, 이제 권리 분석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소 기준 권리가 십구 년 삼월 십사일이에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소유권 이전을 했죠, 이분이. 그리고서 십구 년 삼월 십사일 날 근저당을 받습니다. 전입을 하, 하는 날 근저당을 갖다가 진행을 하는 게 원칙인데, 여기 보면은 어, 십육 년 소유권 매매를 갖다가 했는데 한 삼 년 후 정도에 근저당을 받았네요, 대부업체한테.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확인했냐면은 등기부를 갖다 봐야 되겠다 해서 등기부를 확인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 등기부를 보기 전에 이 김지훈 씨는 십칠 년대, 십칠 년에 들어왔어요. 말소 기준 권리 십구 년이니까 선순위 임차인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김지훈은 전입일 대항력이 있으므로 보증금 있는 임차인인 경우 인수 여지가 있어 주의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자, 그래서 등기부등본 소유권에 대해서 확인을 먼저 해봤습니다. 십육 년 팔월 삼십일일 날 보면은 김땡땡 씨가 소유권 이전을 합니다. 그리고서 여기 보시면은 농협에서, 농협에서 같은 날짜 때 대출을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서 여기 보시면은 요때 십구 년도에 이자를 납부 안 하니까 경매를 갖다가 진행시키게 된 거죠. 자, 근데 십구 년도에 보니까 여기 사 번에 보니까 취하를 시켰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그 내용을 갖다가 한번 읽고 들어가면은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저당 설정을 했습니다. 십육 년도에. 자, 일억 사천이백 정도를 받았고요. 여기 농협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근저당권자, 근저당권 설정을 갖다 다시 하게 되는데 십구 년도에요. 자, 여기 채무자는 같고요. 그리고 근저당권자가 바뀝니다. 이렇게 대부업체로 바뀌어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기존에 여기 일억 사천이백만 원이 있는 이 농협에서 이자를 안 내니까 경매를 갖다가 진행을 시킨 거고요. 그리고 어, 경매를 갖다 취하기 위해서 더 비싼 이자인 대부업체에서 대출을 실행해서 대환대출을 한 거죠. 그래서 경매를 취하시킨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갖다가 아셔야 되겠죠. 자, 매각물건 명세서는 한번 꼭 보셔야 됩니다. 여기 김지훈 씨는, 김땡땡 씨는 채무자 겸 소유자의 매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선순위 임차인 깨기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매형과 임대차 계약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자, 전입 시기에는 선순위 임차인은요, 대부분 전입 시기에는 동거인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일 금융권이나 이 금융권에서는 동거인이 되어 있을 때 만약에 대출을 해주려고 한다면은 은행에서는 당연히 전입을 빼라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무상거주 확인서를 어, 원합니다. 그 조건이 돼야지만 대출을 실행시켜주죠. 자, 이런 사람들이 경매 시에 선순위 임차인으로 둔갑하게 되죠. 자, 이걸 갖다가 우리는 이 물건을 어떻게 깼냐, 이걸 깼습니다. 해법은 임장 시에 임차인과의 상담이에요. 누구하고 상담했냐면은 소유자의 누님과 상담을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은요, 처음에 분양계약을 갖다가 누님과 매형이 분양계약을 했죠. 근데 신용이 안 좋아서 융자가 발생이 안 돼요. 그래서 남동생 소유자 김땡땡 씨가 대신 명의를 빌려서 계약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김땡땡 씨가 전입을 갖다가 소유권 이전을 하는 동시에 소유권 이전하고 동시에 근저당 농협에서 대출을 실행을 하죠. 그래서 결국 남동생은 명의만 빌려준 사람이고요. 그리고서 그 다음에 누, 누님 부부가 전입을 갖다 한 일 년 정도 지나서 전입을 합니다. 자, 이게 이 부분이 선순위 임차인으로 둔갑하게 되는 과정이 되는 거죠. 자, 근데 그 다음에 매형이 사업이 또 어려워집니다. 매형의 사업이 어려워져서 경매가 진행이 되죠. 자, 경매가 진행이 돼서 이걸 갖다 취하시킬 목적으로 대부업체에서 대환대출을 받게 돼요. 자, 대환대출을 해서 경매를 갖다가 취하를 시키고요. 그리고서 다시 경매에 다시 나오게 됐다라는 누님과의 상담 내용입니다. 자, 이 부분을 갖다가 녹취를 해서 저희는 깰 수 있는 증거 자료를 마련을 했습니다. 자, 자, 그리고 여기에 입지 조건인데 이 본 물건 발 앞에 지하철 삼 호선 연장 덕이역이 들어섭니다. 확정이 났고요. 자, 내용은 대화동에서 운정 신도시까지 연장하는 사업인데요. 칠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이에요. 총 예산이 팔천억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확정이 났고요.
자, 이, 이게 과연 어떤 식으로 삼 호선이 연장이 될 것인가? 아닙니다. 자, 첫 번째 안이 여기 대화역이에요. 여기 대화역이고요. 대화역에서 가좌지구를 거쳐서 덕이지구에서 파주로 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안은 대화역에서 곧바로 여기 일산종합병원입니다. 자, 여기에서 현장이 바로 여기 앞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역세권이죠. 이 앞을 지나서 파주로 넘어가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 덕이역도 예상 지점이 여기가 가장 유력시가 됩니다. 지금 예상은 이렇게 세 군데인데 여기는 너무 떨어져 있고요. 여기는 너무 아파트 단지 사이에 있기 때문에 교통혼잡서부터 그리고 비용 부분이 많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이 되죠. 그래서 여기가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되는 지점이 이 점입니다. 일산 중심병원 중심으로 오백 미터 내외예요. 이쪽에서 생기든 이쪽에서 생기든 아무튼 상관이 없고요. 이쪽이 거의 구십 퍼센트 유력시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됐을 때 부가가치는 높아지겠죠. 자, 여기가 대화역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쭉 직진으로 연결해서 파주로 넘어가는 겁니다. 여기 일산중심병원 요 바로 앞에 있는 물건이에요. 자, 여기 앞쪽으로는 다 아파트 단지들이 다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앞쪽으로 해서 역세권이, 삼 호선 역세권이 들어선다고 했을 때 여기 부가가치 또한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이번에 임장을 하면서 느낀 건데, 저는 임장을 가기 전에 이 선순위 임차인을 깨는 방법에 대해서 다양하게 연구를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현장에서 쉽게 답이 나왔죠. 결국은 현장에서 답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대부분 똑같은 조건에서 임장을 하는데요. 누구는 중요한 정보를 얻고 누구는 시세만 알아보고 옵니다. 자, 그리고 돈 한 푼 못 받고 쫓겨나는 임차인, 소유자가 있을 때 과연 벨을 누를 배짱이 필요하죠. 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과연 벨을 갖다가 많이 눌러보셨나요? 한번 앞으로 시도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선순위 임차인 깨는 방법을 아무리 배워도요, 현장에서 실행하는 것이 필요해요. 만약에 해답이 보이면은 강력하게 밀어붙여서 어떻게든 간에 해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돈 버는 수단이 되겠죠. 그러한 모든 것들이 결국은 보니까 현장에 답이 있더라고요. 자, 이만 아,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앞으로 지속적으로 어, 영상, 좋은 영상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